네, 어느덧 벌써 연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이천십팔 년 영화계 뜻밖의 흥행도 실패도 많았습니다. 자, 올 한 해 동안 완성도 있게 제작된 흥행작과 그리고 완성도가 기대에 미치지 못한 실패작들이 어떤 것인지 살펴봤습니다. 먼저 흥행에 성공한 영화들입니다. 마블 영화의 새로운 캐릭터인 블랙팬서, 라라랜드 감독인 데이먼 세젤과 그 배우였던 라이언 고슬링이 출연한 우주비행사 내용의 퍼스트맨, 디즈니 픽사의 주먹왕 래프투, 인크레더블, 그리고 스파이더맨 등이 있습니다. 반면에 이천십오 년 전세계 박스오피스 일 위까지 차지했던 주라기 월드의 속편인 이천십팔 주라기 월드 폴른 킹덤은 전편의 흥행 성적에 못 미쳐 실패했습니다. 또 마블 최초의 빌런 히어로 무비로 기대를 한몸에 받았던 베놈 또한 진부하고 전형적인 히어로 무비 스토리로 성공에 거두지 못했습니다. 이십 세기 팍스사의 더 프레데터는 원작의 설정을 전부 무시하고 분위기에 어울리지 않는 유머러스한 연출 측면에서 혹평을 받았습니다. 또한 더 프레데터의 경우는 셰인 블랙 감독이 자신과의 친분 때문에 아동 대상 성범죄를 저지른 배우 스티븐 와일더 스트리게를 영화에 기용한 사실 또한 논란에 불을 지피면서 영화 안팎으로 논란을 겪으며 결국 실패했습니다.